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아, 프로젝트 계획서에 대해 가지고서 어, 주어진 양식에 의해 가지고서 아, 계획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아, 그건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프로젝트 계획서를 제출하고 어, 작품을 제작한 후에 어, 구월 달부터는 어, 졸업 논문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 졸업 논문은 학교의 양식을 따라야 됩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이천이십 년 사 학년 학사학위 논문 작성 규정에 따른 아, 작성 방법 안내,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 여기 보면은 논문을 쓸 때는 이와 같이 그 여백 주기가 기본적으로 나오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쪽에 가서 편집 용지 해가지고서 여백 주기를 갖다 해야 되죠. 그러면은 여기 위여백이 이십이인데 여기 잘못되어 있죠? 위여백이 이십이고, 그 다음에 왼쪽이 삼십이고, 오른쪽 아래가 사십칠, 아래가 사십칠, 아, 그 다음에 오른쪽이 사십사, 그 다음에 머리말이 십이, 꼬리말이 십이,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용지의 크기는 뭘로 되어 있냐면 에이포로 되어 있어요. 이게 실질적으로 왜 이렇게 여백이 많느냐 하면은 논문은 어, 비파이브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비파이브 용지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에이포에 작업을 했을 때 아, 이렇게 맞도록 어, 설정을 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은 기존적으로 해서 어, 우리가 그 미리 보기를 클릭을 해서 점을 찍으면은, 자, 점 찍는 것은 어, 전 시간에 우리가 배웠죠. 점을 찍으면은 이와 같이 어, 어, 좌우 위아래 머리말 꼬리말 여백이 나옵니다. 이 에이포 용지가 이만하다면은 비파이브는 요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아, 이렇게 닫기를 해서 다시 한번 그 서, 어, 쪽에 편집 용지를 이렇게 보면은 어, 위가 이십이, 아래가 사십칠인데 아래가 잘못 들어갔죠. 아래쪽에 십이가 들어갔죠. 아래가 사십칠입니다. 어쩐지 조금 이상했습니다. 너무 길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보면은 이와 같이 좁다란하게 비 파이브 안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이 점을 찍으면은 이와 같이 범위가 벗어나는 것을 갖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것을 보고서 아, 이거 범위가 벗어났다 해가지고서 이렇게 범위를 이 안에 들어오도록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기본적인 것은 이렇게 돼 있고 용지를 설정하는 것이 이와 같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와 같이 그 용지를 어, 설정을 여기에 어, 맞는 형태대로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맞는 형태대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실질적으로 본문에 쓰는 방법들이 나옵니다. 논문 제목은 이십이 포인트를 해라. 제출자 성명, 지도교수 성명, 논문 개요는 각각 십 퍼센트로 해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기 여기 논문 제목이 이거죠. 어, 이 논문 제목을 이십이로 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논문 제목에 대한 스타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타일 우리 전 시간에 한 거 우리 공부했었잖아요. 한번 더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식에 그 들어가 가지고 어, 단축키는 에프 식스였었죠. 한번 에프 식스를 해볼까요? 어, 그러면 스타일이 지금 현재 되어 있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목을 논문 제목이라는 서식 스타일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논문 어, 제목 이렇게 해가지고서 글자 모양에서 글자 크기가 이십이 포인트였나요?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십 포인트라고 글꼴은 안 정해져 있어요. 뭐 밝은 고딕이라고 하죠. 아, 이렇게 해서 설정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추가를 해가지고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이 여기에서 뭐라고 했나? 이십이라고 그랬네요. 여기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어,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식스로 가가지고서 논문 제목을 어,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모양 이십이다, 이십이 아니고 이십이다 설정을 이렇게 하고 어, 설정하고 설정하면은 덮어쓰게 되면 이와 같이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뭐라고 했냐면은 어, 제출자 성명, 지도교수 성명, 개요 각각 십 포인트라고 그랬어요. 제출자 성명 또는 지도교수 성명, 어, 뭐 개요 이런 것들은 어, 십 포인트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논문 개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하나씩 하나씩 스타일을 갖다 전부 다 하는 것은 어 좀, 어, 일반적, 뭐야, 너무나 많으니까 스타일을 어, 뭐라고 할까요? 그냥 성명으로 할까요? 그래서 서식을 가지고서 어, 서식에서 스타일에서 이번에는 어, 추가를 해 가지고서 성명 외 이런 식으로 하죠. 성명 외, 어? 어, 성명 외 기타들을 갖다가 글자 모양을 어, 십 포인트로 하라고 그랬죠. 십 포인트로 하고 글자를 뭐 맑은 코딩으로 계속 가죠. 그다음 두껍게는 빼고 설정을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하였습니다. 자, 그럼 뭐 뭐 그러냐면은 어, 논문 제, 어, 제출자 성명, 제출자 성명이 이거죠. 제출자 성명, 제출자 성명이 성명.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지도교수 성명, 지도교수 성명, 성명의 기타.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논문, 아, 개요. 논문 개요가 이제 이거 본문에 나오겠죠. 아, 본문에 여기서는 없기 때문에 아, 논문 개요는 다르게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와 같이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쭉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본문 내용의 글자 크기는 십 퍼센트, 줄간격은 백팔십 도로, 백팔십 퍼센트로 하라고 그랬죠. 자, 한번 여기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 서식에 들어가 가지고서 에프 식스로 하죠. 에프 식스로 가서 본문이 여기 뭐 나와 있네요. 그러면 수정을 한번 해봅시다. 수정을 하면은, 어, 글자 모양은, 어, 십 포인트로 되고, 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되고, 이거 뭐 이거 여기는 된 것 같아요. 근데 문단 모양이, 어, 이 퍼센트가 백팔십 퍼센트로 하라고 했죠. 줄간격을 백팔십 퍼센트로 했기 때문에 설정을 하고 설정을 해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줄간격이 훨씬 더 넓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것을 갖다가 본문으로, 어, 처리를 한다면은, 자, 본문으로 처리한다면 이와 같이 줄간격이 백팔십 퍼센트라고 여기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줄간격이 백팔십 퍼센트로, 어, 변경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되어 있는 것을 가지고서 여기에 되어 있는 대로, 어, 실제적으로 이 스타일들을 만들어 가지고, 어, 연습을 갖다가 하셔야 됩니다. 또 표 캡션하고 그림 캡션 다는 거랄지 이런 것을 연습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어, 좀 숙제를 좀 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샘플 파일을 하나 저기 올려줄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샘플 파일을 다운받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어, 스타일 이름을 정하고 그 스타일을 적, 적용해 가지고서 여기에 맞게 어, 제출을 갖다가 아, 과제물로 하는데, 과제물 제출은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도록 하세요. 그래야만 제가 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메일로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제가 이제 파일 하나 열게, 열게, 열겠는데요. 지금 이와 같이 그 어떤 여러분들의 그 졸업생들 중에 한 사람이 논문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출을 했다고 봅시다. 자, 그러면 논문을 두 개를 갖다 비교를 갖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자, 두 개를 비교를 하는데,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사학위 논문에서 여기 보면은 이 타이틀도 제목도 이 캡션이 안 돼 있어요. 캡션이 안 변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 제목도 논문 제목도 지금 논문 제목은 이십이 포인트로 해야 되는데 이십 포인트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갖다 수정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에프 식스 해가지고서 스타일 하나 만들어 넣, 넣는 게 좋겠죠? 아, 여기 뭐 중간 제목, 큰 제목이 있는데, 아, 수정을 갖다 하나 해서 넣겠습니다. 그래서 논문 제목 이렇게 해가지고서 아, 글자 모양은 아, 이십이 포인트다. 그 다음에 글꼴은 구체적으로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면 되겠어요. 아, 그 다음 굵게 하는 것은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해가지고 설정을 하면은 이것을 논문 제목으로 이렇게 아, 바꾸면은 이와 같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여기에 보면은 이름이랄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보면 제출자 성명, 지도자 성명 각각 십 포인트로 하라 그러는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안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수정을 해라는 거죠. 이 논문 제목이죠. 요것도 여기도 논문 제목으로 이렇게 바꾸고 바꾸고 음, 밑에 내려가 보겠습니다. 요런 양식들 여기에 보면은 요약 있잖아요. 개요, 논문 개요 십 포인트다. 이것도 십 포인트로 근데 십일 포인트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고, 아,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그림 목차하고 표목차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 잘못된 거예요. 그림 목차하고 표목차는 어떻게 되냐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장하고 절을 갖다가 제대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지금 장이잖아요. 장, 절, 항 했을 때, 아, 각 목차는 장, 절, 항까지 작성하고 글자 크기는 십 포인트로 하라고 그랬잖아요.
아, 이게 목차거든요. 그 다음에 장의 크기는 십오 포인트라고 그랬네요. 십오 포인트는 안 적혀졌잖아요. 그럼 장을 갖다 하나 만들어 봅시다. 아, 입력, 아, 스타일이죠. 에프 식스 장 이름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장 이름이라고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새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장 이름, 장 이름, 장 이름은, 어, 글자 크기가, 아, 장이 그, 어, 논문 제목이고 장의, 장의, 장은 십오 포인트죠. 글자 크기가 십오 포인트. 글꼴은 상관하지 말고, 어, 맑은 고딕으로 그냥 하고 포인트가 십오 포인트. 대문자로 하겠습니다. 아니, 굵게 하겠습니다. 설정, 추가, 추가 해가지고서 장 이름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장이 또 여기도 딴 데도 있잖아요. 이 장도 역시 장 이름으로 이렇게 하고 삼 장도, 삼 장도 이와 같이 장 이름을 이렇게 합니다. 장 이름, 아이고 잘못됐네요. 장 이름. 그 다음에 사 장도 이와 같이 장 이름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오 장도 이와 같이 장 이름으로 합니다. 오 장도 이와 같이 장 이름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육 장도 역시 이와 같이 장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육 장 장 이름. 그 다음에 칠 장, 칠 장이 결론이겠죠. 어, 칠 장 결론 이렇게 장 이름으로 이렇게 모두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장 다음에는 절이죠. 절. 우리가 절은 안 했는데 제삼 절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절을 에프 식스를 갖다 해서 스타일에 들어가서 절 이름을 갖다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장 이름 다음에는 절 이름을 만들겠습니다. 절 이름 해가지고서 글자 크기가 절 이름은 얼마입니까? 네, 절은 그가 크기가 제가 잘 안 보이네요. 장은 십오, 절은 십삼이라고 했네요. 글자 모양을 아, 십삼으로 이건 제대로 됐네요. 그래서 추가를 이렇게 하고 절은 아, 장 다음에 나오는 게 좋겠죠? 설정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절 이름으로 이렇게 딱 해서 하고 절 이름이 아, 이제 전부 다 돌아가면서 처음에 할 때 작성할 때 해버렸으면 좋은데 아, 이건 우리가 작성할 때 안 했기 때문에 절 이름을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하려냐면 목차 만드는 법을 보여주려고 그래요. 절 이름 이렇게 절 이름을 쭉 절 이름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쭉 다 해야 됩니다. 절 이름을 다 해야 됩니다. 절 이름 이렇게 절 이름 다 하고, 어, 그 다음에 절 이름 다 해서 예를 들어서 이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아, 다 했다고 볼게요. 그 다음에 항 이름이 있습니다. 이 항은 아, 어, 일 항, 이 항, 이거, 이것이 항이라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항 이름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또 에프 식스를 해가지고 에프 식스를 해서 스타일이 나오면은, 음, 스타일이 왜 안 나오죠? 서식, 스타일. 자, 이번에는 항 이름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항 이름, 항 이름 이렇게 해가지고 글자 모양이 항은 아, 절은 십삼, 항은 십이네요. 글자 모양이 항은 십이, 십이 이렇게 해서 설정, 추가, 그 다음에 이름 항은 다음에 나와야 되겠죠. 장, 절, 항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설정. 근데 이것이 항 이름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걸 항, 항 이름. 아, 이게 또 보니까 이게 항 이름에서 이것이 가운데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문단 모양에서 스타일에서 왼쪽으로 가지 말아라. 편집을 갑니다. 문단 모양에서 지금 가, 이게 가운데 정렬인데 정렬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 이름을 이런 식으로, 어, 이것도 항 이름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항 이름. 이것도 항 이름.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항 이름까지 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했을 때 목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목차를 일일이 이걸, 어, 만드는 것이 아니고 자동으로 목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항 이름 이렇게 하고서 제가 자동으로 만드는 법을 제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를 만들려고 하면은 목차나 표목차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이 목차 쪽으로 가가지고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은 이제 이런 걸 다 필요 없이, 어, 이미, 이미 다 돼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미 다 있다, 돼 있다고 생각하면 도구에 갑니다. 도구에 가서 차례 색인을 갑니다. 그래서 차례 만들기로 갑니다. 차례 만들기로. 어, 그래서 차례 만들기로 가서 제목 차례고 개요 문단 모으기가 아니고 스타일 모으기로 합니다. 그래서 장이름, 절이름, 항이름.
그 다음에 만약 표, 그림, 수식을 갖다가 하려면 차례를 만들려면 이것도 하면 되는데, 어, 이것을, 어, 뭐 지금은 안 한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하고서 만들기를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자동으로, 자동으로, 어, 만들어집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조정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여기에, 여기 장 이름 다음에 절 이름들이 왜 안 나오냐? 아까 우리가 어, 스타일을 적용하, 일부만 스타일을 적용했기 때문에 그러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 절 이름은 조금 더 들여쓰기를 하고, 그 다음에 항 이름은 좀 더 들여쓰기를 하면은 이와 같이 아주 보기가 좋죠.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 문서가 논문 같은 경우는 벌써 한 육십 페이지 이 정도로 되기 때문에 큰 문서를 다룰 때에는 이와 같이 스타일을 쓰고 그 스타일로 의해 가지고서 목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샘플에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림 캡션하고, 어, 이 그림 캡션, 이거 반드시 그림 캡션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 그림을 갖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러, 이, 그림은 이와 같이, 어, 이걸로 하고 표는 앵글 브라켓으로 하라고 그랬죠. 이게 표는 이건 제대로 됐습니다. 표는 이대로 돼, 이런 식으로 돼 가지고서 해야 되고, 잘 안 될 경우는 전부 다 이렇게 수정을 해 가지고, 어, 이 파일을 수정을 해서 피, 여기 보면은 스타일을 갖다가 하고 필요 없는 스타일들은 주, 죽여주면, 어, 죽이면 됩니다. 삭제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딱 스타일을 만들어 가지고, 어, 저한테 이메일로, 어, 제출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요것은 저기 그 파일은, 어, 강의 자료와 함께 올려놓을 테니까 이걸 다운받아 가지고, 어, 여기 논문 같은데 이러, 앞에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실제적으로 자기 논문이라고 생각하고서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어, 조성환이다. 그러면 조성환, 아, 조성환이 아니고 강성환이죠. 강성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어, 이것도 정보통신대학이 아니죠. 얘가 아이씨티 융합대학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어, 여러분들이, 어, 제출을 해주시면은 제가, 아, 혹시 잘못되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다음에 이 지도교수는 전부 다, 아, 이양원으로 좀 해주세요. 지금 당분간은 나중에, 어, 지도교수가, 아, 수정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는 전부 다 이양원으로 이렇게 해줘 가지고서, 어, 여러분들 이름으로 실명해 가지고서, 어, 제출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것은 여러분들이 직장에 가 가지고서 문서를 작성하는데 이런 형태를 양식을 갖춰 가지고 하는 방법을 아는 것하고 모르는, 모르는 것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반드시 앞으로 문서를 작성할 때는 스타일, 여백 이런 것부터 먼저 정하고서 어, 작업을 하면은 두 벌 일, 세 벌 일이 아니고 어떤 수정사항이 받았을 때 엄청나게 빠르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명심하고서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어, 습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